새봄맞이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 롱스커트, 운동화 패드, 후드집업, 롬퍼, 린넨 자켓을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로엔나 밴딩 A라인 롱스커트. 지금 엄청난 혜택가로 만나요. 편안한 루즈핏에 사랑스러운 주름 디테일까지 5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50% 할인, 프라임그래피 뒤꿈치 수선 패드로 망가진 운동화를 새 것처럼 튼튼한 내구성과 간편한 사용성, 세상에 7,900원으로 득템하세요. 신발 수명 연장의 기회. 3위입니다. 부드러운 봄바람을 막아줄 오버핏, 무지 후드집업. 남녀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데일리 아이템을 40% 할인된 17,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맘스케어 베이스볼 스포티 풀스냅 반팔 롬퍼. 우리 아기를 위한 멋진 선택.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롬퍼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남성 린넨 정장 자켓. 지금 59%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의 쾌적함까지 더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으세요.